For the Cardinals, the left fielder, number forty-one, Tyler O'Neill. These defensive changes for the Mets, the new first baseman is David Thompson.
기- 선발하는 거에 비해서 막 이제 준비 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긴장을 선발할 때보다는 좀 덜 했던 것 같고요. 첫 등판인데도 그래도 어 준비를 꾸준하게 잘 해, 꾸준히 잘 해와서 등판하는데 뭐 몸에 무리가 없어서 긴장도 별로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롱토스나 어 멀리 캐치볼 하는 거나 이제 어 러닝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제 변경, 변형을 좀 했고요. 그리고 사실 선발 전날은 선발 날도 마찬가지지만 좀 밥을 많이 못 먹는 <laughs> 편인데 그래도 중간으로 나가는 거는 좀 점심도 먹고 오늘 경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뭐 조금 변형을 줬는데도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시범 경기라 아직 뭐 판단하기 아직 이른 것 같아요. 사실 첫 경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. 내가 공을 던질 수 있는 거를 그래도 다 한 번씩 던져봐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고, 실패하든 성공하든 오늘 경기 얻어가는 게 좀 있었다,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. 경기 지켜보면서 한국 시범 경기보다는 좀 더 긴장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팀에서도 마찬가지고 어, 투수 코치님께서 초구의 스트라이크를 잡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었는데 초구에 스트라이크를 못 잡아서 참 아쉬웠었고요. 좀 많이 아쉬워서 음, 계속 스트라이크를 잡으려고 계속 던졌, 던졌던 것 같아요. 저도 살짝 당황은 했지만 일 회, 이 회 정도인가 비가 일 회, 일 회 정도인가에 비가 한번 내렸었어가지고 그래도 좀 음, 적응됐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이런 경기는 뭐 계속 한국에서도 해왔기 때문에 뭐 진짜 폭우가 쏟아지지 않는 이상 경기가 중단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뭐 그런 부분 익숙해가지고, 예. 그래도 저번 라이브 정, 라이브 던졌을 때보다는 회전이 어, 좋아진, 좋아진 것 같고요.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조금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좀 공인구에 대해서 좀 더 적응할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정말 잘해야겠다라는 생각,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팬분, 팬분들 한 분 한 분 이제 만날 시간이 있었는데 웰컴이라고 환영한다고 또 얘기를 해주셨고, 그래서 어, 좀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좀 기대에 좀 보답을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초구 스트라이크를 어디로 던져야 내가 가장 편하게 던질 것인지, 한국에서는 여러 가지 스트라이크 초구에 던질 수 있는 방법이 많았는데 여기는 아직 타자들이 힘도 있고 초구에 칠 수 있는 공격적으로 나오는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던져야 될지를 많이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부분이 되면 이제 나머지 결정구나 불리할 때 던지는 볼 같은 경우도 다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아, 잘했다고 했고, 음, 후볼 나가기 전에 투 앤 투에서 스트라이크라고 <laughs> 감독님께서 약간 예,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인 것 같다. 예, 그래가지고 뭐 삼진인데 아쉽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, 뭐 약간 자신감을 심, 심어주시는 것 같아요. 예, 포볼 줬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투구수인데 오늘 투구수가 어, 열아홉 개로 일 이닝 치고는 많았는데, 어, 앞으로 선, 선발을 나가든 이제 중간에서 뭐 이 이닝, 삼 이닝을 던지든, 어, 투구수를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사실 뭐 시범 경기고요. 이제 아직 이제 시즌이 시작돼봐야 그 선수들도 진짜 모습으로 나올 거고, 저도 시즌 시작돼서 저, 진짜 모습으로 등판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첫, 첫 시범 경기고, 저쪽 팀도 저도 마찬가지고 저쪽 팀도 마찬가지고 저쪽 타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몸이 완벽하게 완성돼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앞으로 더 향상, 향상된 실력으로 시즌에 만나야 하기 때문에 어, 아직까지 들, 그렇게 막 들뜨고 싶진 않네요. 제가 알기로는 사 일 후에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. 근데 뭐 정확한 일정은 하루가 다르게 <laughs> 스케줄이 변경하기 때문에 예, 정확한 날짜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, 코칭 스태프나 감독님께서 이제 스케줄을 주면 저는 거기에 따라서 몸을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그 맘, 그 몸을 만드는 게 프로인 것 같아요. 여기 메이저리그 선수들인 것 같고.
뭐 엊그제까지 육십, 육십, 칠십 퍼센트로 던지다가 오늘 막, 어, 백오십 킬로미터, 백오십삼 킬로미터 나오는 거 보면 참 선수들이 대단하다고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되고요. 자기 스스로 이 몸 관리라든지, 어, 몸을 만드는 데 익숙해진 선수들한테, 어, 여기 와서 많이 배우고, 그리고 다시 한국에 돌아갔을 때는, 음, 그때는 뭐 어떻게 제가 선수로 돌아갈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국에 돌아가서 한국에서도 그런 선수 후배들, 후배 선수들한테 그런 방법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제가 많이 배워갈 생각입니다. 뭐 다음 경기에는 더 잡아야 되고요. 예. 매, 매번 두 개씩만 잡으면 안 되잖아요. 그렇게 됐네요. 그렇게 됐고, 뭐 오늘 경기에 대해서, 어, 특별하게 연연하지 않고, 음, 만족하지 않고 좀 더 아쉬운 부분을 좀 더 많이 생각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다음 경기에는 조금 더, 어, 완벽한 모습으로 던질 수 있고, 그리고 좀 더 편하게, 예, 오늘은 아무래도 힘이 좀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많은 이닝을 적은 투구수로 끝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